양주 별산대놀이 보존회. 양주 별산대놀이 보존회는 국가무형문화재 제2호로 지정되어 있어 우리 선조들의 해학과 삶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곳이며 과거의 모습이 고스란히 모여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탈춤 공연과 관람, 기본 동작 배우기, 탈 만들기, 난타 공연, 민속놀이 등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체험 활동으로는 탈춤을 배워보기, 탈을 만들어 보기가 있습니다. 그 외에도 고구마 캐기, 공연하기, 큰 마당 민속놀이가 있고 다양한 놀이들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.